곧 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팔백 미터 이 등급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일 번 투어로즈가 빠른 출발을 보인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삼 번 울트라로켓과 팔 번 천재일호가 치고 나오면서 선두권 나서고 있습니다. 일 번 투어로즈와 팔 번 천재일호 두 마리가 맞선 가운데 먼저 팔 번 천재일호가 근소하게 앞섰는데 그러나 다시 안쪽 자리 일 번 투어로즈가 일마신 앞서 나갑니다. 팔 번 천재일호 안쪽에서는 삼 번 울트라로켓이 구 번 스페셜 러너가 바깥쪽 사 위권 따라 붙었습니다. 오 위 그룹의 세 마리입니다. 십 번 오케이 연답과 사 번 난초의 고향, 안쪽에 이 번 대주신 세 마리가 오, 육, 칠 위권 따라가고 있고 하위권에는 오 번 퓨즈로드와 칠 번 빙고스타, 육 번 더퀸실버가 뒤쫓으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. 일 번 투어로즈와 팔 번 천재일호, 삼 번 울트라로켓 이 세 마리의 구성은 그대로 계속되고 있습니다. 바깥쪽 구 번 스페셜 러너가 여전히 사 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사 개월 만에 출전한 구 번 스페셜 러너 바깥쪽 빅토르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고 있고 안쪽에서는 앞말입니다. 십 번 오케이 연답이 계속해서 선두그룹 바로 뒤 오 위권에서 따라갑니다. 단독 육 위로 이 번 대주신이 뒤쫓고 있고 사 번 난초의 고향과 그 뒤에 오 번, 육 번 가장 하위권 칠 번 빙고스타 뒤쫓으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. 일 번 투어로즈와 팔 번 천재일호, 바깥쪽 구 번 스페셜 러너, 안쪽에 삼 번 울트라로켓 네 마리가 격차가 촘촘하게 좁혀지면서 이제 사 코너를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일 번 투어로즈와 바깥쪽 승부수를 띄우는 팔 번 천재일호와 구 번 스페셜 러너, 여전히 안쪽에 있는 삼 번 울트라로켓이 팽팽하게 사 위권 따라가면서 이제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일 번 투어로즈와 바깥쪽 구 번 스페셜 러너 두 마리가 맞서기 시작했습니다. 이제 안쪽에서 한가운데 파고 나오는 삼 번 울트라로켓, 일 번, 구 번, 삼 번 세 마리 순입니다. 선두 지켜내고 있는 일 번 투어로즈 이동하 기수와 오늘 두, 두 번째 홀 맞추고 있는 일 번 투어로즈 단독 선두, 이 위권 접전 속에 삼 번 울트라로켓과 구 번 스페셜 러너, 삼 번 울트라로켓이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. 격차 좁혀나오고 있는 삼 번 울트라로켓, 그러나 일 번 투어로즈 여유 있습니다. 일 번, 삼 번, 구 번, 일 번 투어로즈, 그 뒤에 삼 번 울트라로켓, 구 번 스페셜 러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천팔백 미터 십 경주 일 번 투어로즈 안쪽에 이점을 안고 선행에 나섰고 종반까지 삼 번 울트라로켓의 도전을 받았습니다만 선두를 지켜냈습니다. 주파 기록 일 분 오십육.